네, 한국전력 주주님들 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한국전력, 와우, 대박인데요. 지금 저희 이때부터 여러분들 매수 가능하다라고 해서 매수 들어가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부터 수익 관점을 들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 목표가 육만 삼천삼백오십 원을 돌파해주면서 실제로 육만 사천 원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가 어디까지 갈까요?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전고 라인 돌파했기 때문에 이제 신고가 영역이죠. 자, 신고가 영역에서 뭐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일단 모든 분들이 지금 자리에서는 수익이기 때문에 내일 오전 중으로는 뭐예요? 고수분들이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매도하려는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내일 오전까지는 한번 들고 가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전력 이제 신고가 돌파했는데 어디까지 갈까요? 여러분들 지금보다 두 배 더 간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자, 저는 두 배 더 갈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아, 정확하게 딱 두 배를 찍는다라는 건 아니죠. 그만큼 주가는 급등이 나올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자, 볼 건데요. 여러분들 우리 두 배 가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전력은 지난번에 영상에서 또 이때뿐만 아니죠. 제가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그 언제부터 했죠? 요 박스권, 요 박스권 횡보하는 이때 돌파하는 라인부터 매수해서요. 우리 급등할 때 여기서 매도 진행했고요. 자, 수익 실현한다라고 여러분들께 영상까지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 쭉 하락을 하다가 자, 이때였죠. 이거 돌파 나오기 전, 이렇게 돌파 나오기 전에 뭐예요? 어, 여러분들 추세 고점에 돌파, 주가 붙었고 양봉 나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 가능하다라고 했던 게 바로 여러분들 일월 십이일이었습니다. 지금 일월 십이일 날 제가 뭐라고 했는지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일월 십이일 날, 자, 정확하게 또 영상이 남아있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주가 뭐예요? 상승하다가 이제 다시 한번 한 번 더 상승해주고 쭉 내려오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예요? 퐁당퐁당이 또 시작됐죠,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뭐예요? 한국전력은 시가총액이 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예요? 계단식 상승을 해줍니다. 주가 퐁당퐁당 하다가 추세 돌파해놓고 뭐예요? 퐁당퐁당 또 여기서 퐁당퐁당 하겠죠? 또 여기서 퐁당퐁당 하겠죠. 그럼 얘는 급등을 노리지 않고 실질적으로 상승할 때 상승분을 노려보면서 나는 꾸준하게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을 노려볼 거야 라고 하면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이만큼이나 있잖아요. 이거, 이거 뭐야? 어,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이만큼이나 있잖아요. 전고라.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뭐예요? 지금 자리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 계단식 상승이라고 말씀드릴 때 일단 요 구간까지는 뭐예요? 한 번의 계단 상승이 있고 그 다음에 이 파동의 크기만큼 또 한 번 상승이 있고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하면서 전고 라인 뚫어주면서 신고가로 간다라고 했는데 그 근거 원인이 뭐였죠? 바로 외국인의 끊임없는 매수세, 뭐라고요? 외인들의 매수세를 틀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나라는 앞으로 에이아이 관련해가지고 데이터 센터 아마존에서도 들어오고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도 들어오게 돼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네, 우리는 뭐 전력에 대한 부분이 아무래도 강조가 되기 때문에 실제 한국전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도 좋게 보고 있어서 실제 주가는 신고가를 돌파해주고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말했던 대로 계단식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서 제가 매도하라 그랬나요? 아니요. 여기서도 우리는 홀딩하면서 매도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재매수해서 들고 간다 라고 했는데 여러분들 또 여기서 장대양봉이 나왔어요. 자, 그러면 지금 제가 뭐라 그래요? 자, 지금 팔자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지금 더 홀딩한다 라는 관점으로 들고 간다. 그래서 다음날 갭 뜨면서 실질적으로 다음날 갭이 뜨게 되면 신고가형에서 누구나가 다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지금 뭐예요? 모두가 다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뭐 한다? 우리는 더 들고 가서 수익을 극대화해 보겠다라는 관점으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구독, 좋아요 하신 분들은 자, 여러분들 저의 구독자가 되어주시니까 뭐가 좋았나요? 그렇죠, 여러분들. 매수 타점도 제가 영상에서 지금 미리 미리 영상에서 매수 타점 또 익절 타점도 미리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뭘 하냐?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한국전력이 지금 이렇게 급등이 나오거나 매도 타점이 오거나 매수 타점이 왔을 때 한국전력 지금 어, 문자로 보내드리죠. 띠링띠링 하고 문자가 갑니다. 한국전력 지금 매수 가능한 타점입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려요. 또는 익절할 때도 한국전력 지금 매도 가능한 타점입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은 직장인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어, 장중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이때 모르세요. <laughs> 장이 끝나야 압니다. 아니면 어, 바쁜 업무가 끝나야지 보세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런 급등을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저를 위해 제 핸드폰 번호 공유를 해놨거든요. 요 공유된 핸드폰 번호로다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장중에 실시간으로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 한국전력 지금 매수 가능한 타점입니다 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또 주가가 쭉 상승을 할 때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데 매도 못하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어, 수익분을 반납하지 않도록 급등할 때도 여러분들께 띠링띠링 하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면 제가 그 타이밍에 매도하셔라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결정할 수 있게끔 회의 중이나 아니면 업무 중에 여러분들 바빠서 장을 못 보고 있을 때 제가 문자가 띠링띠링 가면 엠티에스를 켜서 종목을 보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엠티에스를 키셔서 종목을 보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자리에서 매도할지 매수할지는 여러분들 타점에 맞춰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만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은 여러분들의 타점이 아니라 제 기준에서 타점이라는 거, 그것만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핸드폰 꺼내시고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이 왔을 때 빨간색으로 장대양봉이 만들어질 때 그 시가쯤에서 또는 우리가 목표가가 왔을 때 목표가쯤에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문자 받아보신 분들은 띠링띠링 받아보시면 여러분들 엠티에스 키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 실력은 제가 계속해서 한국전력을 아마 꾸준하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한국전력 계속해서 주가 신고가 뚫을 거고 계속해서 파동 이어가면서 상승을 할 거다라고 얘기한 사람이 아마 거의 저밖에 없을 겁니다. 그만큼 계속 한국전력 저를 통해서 보신 분들이 많으실 테요. 어, 제 실력은 아무래도 어느 정도 여러분들께 네, 확정을 해드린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제 실력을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시고도 네, 신뢰가 안 가시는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 제 구독자 채널인데요. 여기 보시면 매집포착 채널에 지금 현재 이만 육천 명, 지금 숫자가 올라가는 거 보이셨죠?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되신지 아세요? 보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 방금 삼백육십오 일로 바꿨죠. 일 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부터 나온다라는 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아직 십 개월도 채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식 유튜버가 실력이 없으면 구독자가 늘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벌써 십 개월도 안 됐는데 이만 육천 명이라는 구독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그래프를 보시면 알겠지만 꾸준히 우상향을 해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뭐죠? 하락장부터 최근 상승장까지 저를 믿고 저의 실력을 믿고 신뢰해 주시는 분들이 여러분 한 분이 저를 평가해서 이 사람 좀 잘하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 이만 육천 명이 그동안 저를 평가해서 얘 실력 좋다라고 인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매집포착 채널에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하루에 한 번씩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히든 종목이라고 해서요. 여러분들 제가 좋아하는 눌림 타점이 온 종목들을 계속해서 보내드리려고 해요. 왜 그러냐면 차트가 보세요. 이렇게 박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박스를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돌파가 나오죠. 여기 보시면 예, 돌파가 나오는 거 보이나요? 이게 돌파가 나오고 이렇게 보시면 주가는 자 박스를 치고 여기 내 박스를 너무 크게 적고 이렇게 자 박스가 진행이 되고 나서 주가 뭐예요? 돌파가 나오죠. 돌파가 나온 다음에 주가가 눌러줍니다. 그러면 눌러주는 자리가 저는 히든 자리라고 해요. 그래서 횡보 돌파 눌러주고 급등이 나오게 되는데 급등 나오기 전에 거래대금 터지면서 양봉이 나온 자리, 주가 돌파가 나오고 눌러줄 때 여러분들 양봉이 나오는 자리 이렇게 보시면 양봉 나오죠. 이 자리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양봉이 나오는 자리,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을 드립니다. 또 반대로 여기서도 마찬가지네요. 여기서도 주가는 또 상승하기 전에 여기서 또 박스를 뚝 치고 이렇게 큰 그림으로 봐도 주가 뭐예요? 돌파가 나오고 이렇게 눌러주는 자리가 보이시죠? 자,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돌파가 나오고 눌러주는 자리를 저는 히든 자리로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히든 자리 이렇게 돌파 나오고 눌러주는 이런 히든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이 왔다라고 여러분들께 하루에 한 종목씩 종목을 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공부 차원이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차트를 보시다 보면 제가 보내드리는 요 타점만 계속 보시다 보면 여러분들 눈이 트이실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주가 반등하고 눌러주는 자리, 이걸 더 크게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면 주가는 어떻게 돼요? 아, 여기 보니까 뭐예요? 주가가 하락하다가 쭉 보면 하락하다가 오랜 기간 하락을 하다가 횡보하다가 돌파해주고 눌러주고 급등이 나오는 자리구나 하는 요 히든 자리를 여러분께 하나씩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예를 들면 오늘 뭐였더라? 오늘은 기억이 안 나고 일단 아, 에스엔에스텍, 에스엔에스텍은 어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렸던 히든 종목 눌러주고 박스 치고 돌파하고 눌러주고 급등이 나오죠. 어제. 그리고 지난주는 엘지전자, 엘지전자도 히든 종목으로다가 지난주에 여러분들 보시면 하락할 때 하락하고 박스를 치고 돌파가 나오고 눌러준 자리에 히든 종목. 그리고 오늘 종목은 뭐였더라? 대한전선이었나? 대한전선이었을 거예요. 오늘 보내드린 종목은 어, 대한전선이다. 자, 대한전선도 오늘 히든 종목으로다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데 이렇게 박스 있죠? 박스 치고 돌파 나오고 눌러주는 자리, 이 자리가 히든 종목이다 라고 해서 종목들을 하루에 한 종목씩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눈이 뜨여서 그렇게 잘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 이 종목들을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제가 보시면 주가 이렇게 바닥에서 이렇게 노란색 신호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주가 노란색 신호, 신호. 그 다음에 주가 반등이 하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신호가 나오면 반등, 신호 나오고 반등, 신호 나오고 반등이 나오는 요 눌림 타점 검색기 또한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렇게 핸드폰으로다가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대로 설정하셔서 따라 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누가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극과 극으로 갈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저는 대형주 종가에 베팅하는 종가 매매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예를 들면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한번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에스케이 하이닉스 와서 보시게 되면 자, 주가 보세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이렇게 노란색 신호로 단기 바닥이다 라고 바닥을 알려줍니다. 고점에서 신호가 나오나요? 아니죠. 자, 여러분들 초보 때 생각해 보세요. 단 일 퍼센트라도 싸게 살려고 조금이라도 눌리면 매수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저는 그랬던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전문가가 된 뒤에 신호를 만들었습니다. 어떻게? 주가 단기적으로 바닥이 나왔을 때 이때 매수했을 때 우리가 수익을 단기적으로 몇 프로요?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수익을 보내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가 수익이 나오는 거니까 얘는 평균적으로 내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종가 베팅으로 들어가면 어떨까요? 자, 종가에 들어갔더니 몇 프로? 십사 퍼센트 나왔으니까 당연히 칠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겠죠. 제가 이건 종가로 들어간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도 보시게 되면 지금 뭐예요? 십칠 퍼센트 이상 주가 수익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만약에 내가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그 종목에 맞게끔 내가 목표치를 정해서 그 종목에 이 금액만큼만 딱 어, 수익을 내면 나오겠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두산에너빌리티인데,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한번 확대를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종가 베팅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면 주가 이렇게 딱 볼게요. 자, 하락하는 자리에서 와, 이렇게 음봉이 쭉 떨어진 데에서 매수하기가 너무 어렵죠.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호가 나오게 되면 아, 여기 단기 바닥이구나 라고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단기 바닥에서 제가 한번 매수를 해보겠습니다. 자, 매수하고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지금 한 칠 퍼센트, 얘도 칠 퍼센트 볼까요? 아니면 십 퍼센트 볼까요? 저는 두산에너빌리티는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십 퍼센트 정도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는 주가 땅땅땅땅 이렇게 한 삼 일, 사 일 정도 갔는데 몇 프로 갔는지 볼까요? 사 일 만에 주가 보니까 십육 퍼센트라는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제가 목표했던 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냈나요? 그렇죠. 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죠. 왜? 신호가 나오면 뭐예요? 단기 바닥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뭐 주가는 반등을 해주기 때문에, 그럼 또 한번 볼게요. 또 한번 주가 쭉 보니까 자, 여기 신호가 어디? 또 신호가 나왔죠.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주가 신호가 나오는 자리에서 뭐가 나와요? 단기적으로 내가 종가 베팅을 들어갔다. 그러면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자, 사 일 만에 주가 몇 프로 나오죠? 십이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십삼 퍼센트, 십이 퍼센트 나왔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나는 십 퍼센트 목표를 갖고 들어가게 되면 뭐예요? 종가 베팅용으로. 이건 저는 그렇게 사용합니다. 종가 베팅용으로 십 퍼센트 이상 사용, 다, 뭐냐, 상승을 하기 때문에 주가 뭐예요? 이렇게 쭉 종가 베팅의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보면 크게 볼게요. 한번 크게 보면 차트 보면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고 사십 퍼센트, 하락한 자리에서 여기는 한 달 정도 걸렸네. 이십 퍼센트. 여기서도 주가 단기적으로 이십 퍼센트, 단기적으로 또 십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뭐 십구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를 잡아주는 이 신호 검색기, 원래는 삼백만 원짜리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지금은 제가 무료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이벤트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미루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신호 검색기 사용하는 방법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그거 참고하셔서 지금 미루지 마세요. 신호 두 글자 문자 남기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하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라 그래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아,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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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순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한국전력 돌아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전력은 결과적으로는 지금 우리가 매수 진행을 했고요. 지금부터 몇 프로 갔지? 한번 볼까요? 자, 이때 매수하셨던 분들, 에이, 아직 삼십 퍼센트밖에 안 갔네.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뭐요? 제가 이거 오십 퍼센트 이상 간다라고 얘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삼십 퍼센트 갔어요. 이제 이십 퍼센트 더 갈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기다리셔서 우리가 목표가 왔을 때 제가 또 여러분들께 자, 한국전력 우리 매도 가능한 타점 왔습니다 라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천천히 무난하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문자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저도 십만 구독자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육 년도도 여러분들 수익 많이 내셔가지고 여러분들 큰 부자 되시는 한 해 되시길 바랄게요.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